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칠 장 일 절로 이 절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는 자를 통하여 화가 있으리로다. 그가 이러한 자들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의 목에 매어 그 바다 속으로 던져지는 것이 그에게 나으리라. 오늘 말씀 가지고 불지옥의 새 이름 그 바다를 아시나요? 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 천국 불신지옥이란 말 있죠. 요즘엔 보기 좀 어렵지만 그전에는 그게 굉장히 유행이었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천국 가고 안 믿으면 지옥 간다는 말을 줄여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사실은 이 말씀이 너무나도 비성경적입니다. 천국이라는 것은 죽어서 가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성경에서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건 장소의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통치 영역으로 성경에서는 표현하고 있죠. 그게 언제부터 시작됐다고요? 예수님이 성령으로 임하셔서 활동하실 때부터, 그때부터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됐는데 그 통치를 받고 있는 사람과 그 통치를 있는지도 모르는 사람이 세상에는 이제 둘로 나눠지고 있죠. 또 지옥이라는 것도 죽으면 바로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분명히 죽어서 부활해갖고 심판을 받은 후에 그 심판에서 탈락이 되면 천년 동안 가 있는 것인데, 우리가 부활할 때는 먼저 우리는 기독교인이 먼저 부활합니다. 성경에 보면요. 그 다음에 천년 후에 모든 사람들이 부활하는데, 그러니까 기독교인만 부활해서 심판받으니까 지옥 갈 사람은 기독교인 말고서는 구경도 못하는 것이 성경에 나와 있는 지옥에 대한 설명입니다. 물론 지옥 안 간다고 해서 좋은 데라는 그런 의미는 아니지만 모든 사람들은 일단 어디 가죠? 지난 시간에 우리가 봤지만 아, 죽으면 음부에 갑니다. 음부라는 것은 그냥 어두운 데라는 뜻이 아니라 하데스, 데스는 보이는 세계, 하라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눈으로 볼 수, 볼 수 없는 영계의 어떤 곳에 가는 것을, 그것을 음부라고 하는데, 말하자면 지구 속에 안 보이는 부분들을 음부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천국과 지옥이 동시에 예수님께서 동시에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보면 아, 이것이 바로 하나님 통치가 이루어지는 것이고 지옥은 누가 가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그 문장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과 십오 절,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과 십오 절 보면 천국과 지옥, 그러니까 십삼 절에는 천국이 나오고요, 십오 절에는 지옥이 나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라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당시의 목회자들입니다. 목회자들이 천국을 앞에서 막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현재형입니다. 거기서 들어가려고 해도 그 못 들어가게 막는다는 거예요. 자기도 안 들어가고. 그러니까 하나님 통치를 받고 싶은데 그거를 받지 못하게 하는 일이 누굴 통해서? 불신자가 아니라 당시의 목회자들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천국은 죽어서 가는 곳이라 하면 하나님 통치를 받고 싶은 사람이 생각이 딱 없어지잖아요. <laughs> 그러다가 나중에 죽게 되는 것이죠. 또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오 절에 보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아들이 되게 하는도다. 여기서 목회자들이 교인 하나, 그러니까 기독교인이 아닌데 기독교인을 만들어서 이 기독교인을 제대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어디 보낸다고요? 지옥 보낸다는 거예요. 나중에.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은 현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옥만 나중에 가는 것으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 문장을 자세히 이렇게 쭉 봐도 천국을 막고 있는 것, 현재야. 그리고 목회자가 들어가지도 않고 하나님 통치도 안 받아, 목회자가. 그런 일이 현재형으로 벌어지고 있고, 교인이 생기면은 바로 갓 거듭난 자가 생기면 그를 잘 인도하는 게 아니라 지옥 보낸다고. 그러니까 우리말 번역엔 지옥 자식이라고 했는데요. 그 자식이 아니라 지옥 아들, 상속자라는 뜻입니다. 지옥의 상속자. 그러니까 천년왕국의 상속자가 아니라 지옥의 상, 거기에 완전히 지옥 주인이 돼갖고 사는 그런 모습을 자기들보다 더 한다는 거예요. 배나 더. 그러니까 목회자도 지옥 가고 그 목회자의 말을 듣는 사람도 지옥 가도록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 예수님 당시에 목회자들과 그를 따르는 사람들의 상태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닙니까? 다시 한번 언제 기회가 되면은 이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과 십오 절을 한번 천천히 읽어보세요. 그것이 미래나 뭐 과거가 아닙니다. 거기에는 다 현재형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바로 이 세상에서 지금 이런 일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지옥이라는 것은 무엇일까? 지옥이라는 말은 많이 들어본데요. 성경에는 지옥이라는 말이 별로 안 나옵니다. 구약 성경에는 아예 안 나오고요. 신약 성경에 이제 몇 번, 열세 번 정도 나와요. 그것도 사실은 복음서에서만 나옵니다. 물론 야고보서나 베드로후서에 지옥이라고 표현된 것이 있는데 그것은 지옥이란 장소가 아니라 어떤 것을 설명하느라고 그렇게 표현한 것 뿐이지 지옥이라는 단어는요, 복음서요.
그것도 마태, 마가, 누가복음서에서만 나옵니다. 근데 킹제임스 흠정역을 보시는 분들은 어? 그게 아닌데? 지옥도 많이 나오던데? 이렇게 하는데요. 킹제임스 흠정역은요, 지옥과 음부를 영어 단어 헬 하나로 해놨어요. 그걸 번역해서 지옥이라고 했으니까 음부와 지옥이 똑같은 것으로 착각하게 만드는 것이 킹제임스 그걸 보는 분들은 그걸 착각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절대로 다른 곳입니다. 음부는 죽어서 가는 곳, 지옥은 부활해서 심판받고 가는 곳이니까 전혀 다른 곳인데 그렇게 해놓은 것이죠. 그렇다면 성경에서 지옥을 처음으로 설명한 곳이 어디 있을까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읽는 순간에 금방 깨닫게 돼요. 형제에 대해서. 그러니까 우리는 다 형제입니다. 왜 그래 형제일까요? 예수님 받아들이시니까 우리는 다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우리끼리는 다 형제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인끼리 하는 관계 속에서 어떤 일이 되면 지옥 간다는 것을 여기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어떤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하고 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그러니까 부활해서 심판받게 되고, 자기 형제에 대해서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라가라는 것은 바보란 뜻입니다. 머리가 평 비었다는 뜻이에요. 이 공회라는 것은 최고의 사법기관, 앞으로 예수님 오실 때 공중에서 열리는 그리스도 심판대를 나타내는 것이죠. 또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그 불지옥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니까 여기에 다 심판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공회라는 심판대가 나오고, 그 다음에 불지옥이라는 장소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다 누구에 해당되는 거예요? 산상수훈에 나오는 겁니다. 기독교인들끼리 형제 사랑을 못하게 되면 결국 가는 데가 어디라는 것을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사람은 반드시 죽지만 또 반드시 부활합니다. 성경에서 부활은요, 죽은 몸이 육체로 살아나는 것이 부활이 아닙니다. 그것은 소생입니다. 성경에서 부활은 영의 몸으로 바뀌어지는 겁니다. 그죠? 누구든지 모든 사람은 영의 몸으로 바뀌어집니다. 기독교인은 예수님 오실 때 그런 일이 일어나고요. 기독교인이 아니거나 그런 사람들은 천년왕국이 지난 다음에 모두가 다 그 바다에 있다가 그 사망에 있다가 음부에 있다가 다 영의 몸으로 있고 백보좌 심판대에서 심판받고 불못 가느냐 새 예루살렘 들어가느냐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죠. 그것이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삼 절과 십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성경의 맨 마지막에 마지막 심판이 무엇인가를 보면 우리가 앞으로 어떤 일을 닥칠 것인지에 대해서 생각하게 됩니다. 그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 내주고 또 그 사망과 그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여기에 불못이 나오니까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어, 여기 지옥 있지 않냐 그래요. 그죠? 근데 불못과 지옥은 전혀 다른 것입니다. 앞으로 나오겠지만 지옥이라는 것은 한 시대, 천년 동안이고요. 불못은 세세토록, 그러니까 끝이 없는 시간을 나타내는 곳에 이제 불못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심판을 받을 때 거기에 그 바다에서, 그 사망에서, 그 음부에서, 우리가 대충은 지난 시간에 살펴봤죠. 그 음부는 죽은 사람들이 거기 기다렸다가 천년왕국 끝나고 나서 거기서 부활해서 죽은 자들이 나온다는 거니까 심판받으러 부활이죠. 그 다음에 그 사망은 아브라함 같은 사람이 있는 것, 구약의 성도들. 그리고 그 바다는 무엇일까요? 마지막 심판에 그 바다가 나오는 거예요. 오늘 제목이 불지옥의 새 이름, 그 바다를 아시나요? 이제 그 바다에 대해서 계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그 바다 속에 누가 들어갔는지를 알면 그 바다의 정체를 알지 않겠습니까? 음부에 들어간 사람은 우리가 누군지 압니다. 그죠? 부자 나사의 비유에서 또 아브라함의 품인 그 사망에 들어간 사람들 우리는 정체를 알아요. 근데 그 바다에 들어간 사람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처음에 나온 정체가 이십 장, 요한계시록 이십 장 오 절에 나옵니다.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리니 이는 으뜸 부활이라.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이십 장 사 절에 보면요, 천년왕국이 지난 다음에 심판 보좌에 거기 앉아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죠? 그게 이십 장 사 절에 나와요. 이 사람들이 누군가 하니? 바로 천년 동안 살았었고 천년 동안 주님과 더불어 통치한 사람, 이기는 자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기는 자들은 천년 동안 살았는데 누가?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천년 동안 살, 다시 살지 못하더라. 그러니까 이긴 자들하고 같이 공중까지 올라가는데 거기서 혼인만찬에 들어갔다가 천년왕국에서 통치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거기서 기름이 준비되지 못해가지고 주님을 만났지만 영의 몸으로 부활해서 다시 죽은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이십 장 오 절은요, 부활했다가 공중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죽은 자들은 천년 동안 살지 못하더라 말이 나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 과연 언제 그 바다에 들어갔을까요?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바다에 언제 들어갔는지 말씀하고 있죠. 이에 한 힘센 천사가, 그러니까 예수님을 상징하죠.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그 바다에 던져 이르되 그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그게 바로 큰 성 바벨론이 공중까지 올라갔다 거기서 그 바다로 떠져서 거기서 보이지 않게 언제? 천년왕국이 지난 다음에 이제 나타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큰 성 바벨론은 어떤 교회인가요? 마지막 말세 교회, 큰 음녀 교회, 그러니까 음행을 일삼는 교회, 예수님을 신랑으로 생각하지 않고 세상의 즐거운 것과 짝해서 살던 교회의 성도들을 통칭 큰 성 바벨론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빠진 그 바다는 어디서 처음 나왔을까요? 바로 요한계시록 십오 장 이 절에서 그 바다가 나옵니다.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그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벗어난 이기는 자들이 그 유리바다 위에 서서. 우리가 어떤 단어를 볼 때요, 이 단어가 처음 나왔는지 그렇지 않으면 한번 나온 적이 있는지를 알려면 뭘 보면 될까요? 정관사가 없을 때는 처음 나온 거예요. 그 다음에 정관사가 붙으면 바로 앞에 나왔던 거구나. 그래서 그 불이 섞인 유리바다에는 정관사가 없습니다. 근데 그 바다를 설명할 때 그 유리바다 할 때는 그 유리바다, 그 불이 섞인 유리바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불 섞인 유리바다는 요곳에서 십오 장 이 절에서 처음 나온 거예요. 그 처음 나온데 거기에 누가 그 위에 서 있어요? 이기는 자들이니까. 이기는 자들이 복수로서 나와 있는 것은 심판이 끝나서 이기는 자들이 따로 거기에 모여 있는 겁니다. 어린 양의 신부를 이루기 위해서 모여 있는데 그들이 유리바다 위에 서서 찬송을 부르고 있는데, 그렇다면 그 밑에 바다, 유리바다 속에 빠진 사람들이 누구라는 걸 알 수 있을까요? 이기는 자들이 못된 기독교인들, 그죠? 기름 준비가 잘 안 되고 성령이 소멸된 사람들, 부활해서 공중까지는 올라갔지만 성령이 소멸된 사람들이 바로 큰 성 바벨론으로 불 섞인 유리바다에 빠졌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죠. 그래서 이, 그 바다, 불 섞인 유리바다가 나오는데 그 바다가 복음서에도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겁니다. 본문에 볼까요? 본문 십칠 장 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그가 이러한 작은 자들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주와 맷돌이 그의 목에 매어 그 바닷속으로 던져져 있는 것이 그에게 나으리라. 여기에 그 바다가 등장합니다. 여기에 정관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 어떤 바다가 아니라 예수님이 그 바다라고 지정한 그 바다입니다. 누가 들어가는 바다요? 작은 자. 그러니까 여기서 작은 자라는 것은 미크로스, 현미경으로 볼 정도 작은 자니까 갓 태어난 자입니다. 그죠? 영적으로 갓 태어났어요. 조금 전까지만 해도 영이 죽었는데 태어났다는 거예요. 갓 태어난 자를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그러니까 요 문장은요, 누가복음에서는 이거만 딱, 예, 한 문장으로 나오지만 요 문장이 나오는 곳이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 나옵니다. 마태복음의 십팔 장 육 절에 요 문장이 나오고요. 또 마가복음 구 장 사십이 절에 바로 요 문장이 나옵니다. 거기는 한 패러그래프로 나와요. 쭉. 그러니까 그 문장 속에서 요 말씀이 나왔다는 것을 여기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누가는 왜 요 한 절만 떼서 기록하고 있을까요?
누가는 마태가 기록한 다음에 나중에 바울하고 같이 있다가 누가는 이방인입니다. 예루살렘에 가서 그걸 살펴가지고 기록한 거예요. 그러니까 마태복음을 보고 이걸 기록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마태복음이 나와 있으니까 자기가 또 다시 그걸 다 쓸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문장을 갖다가 떼다 놓고 여기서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초신자를 실족하게 하는 목회자는 그 바다 안으로 던져져 나오지 못하게 되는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입장에서는 갓 내 자녀가 됐는데 이걸 잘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걸 실족시킨다는 거예요. 여기 실족이라는 단어가 어떤 단어일까요? 스칸달론. 동사는 스칸달리조. 여러분 그 말 들어보셨나요? 스캔들. 영어의 스캔들이 여기서 나온 겁니다. 스캔들이라는 것은 어떤 불륜이죠. 불륜에 빠진 거. 그걸 스캔들이라고 하는데 원래 스칸달론은 올무, 덫이라는 뜻입니다. 덫에, 덫에 빠지게 하는 거예요. 제 길을 가야 되는데 갑자기 함정에 빠진 거예요. 함정이라는 뜻이 있고 덫이라는 뜻입니다. 함정에 빠지면은 <laughs> 가던 사람이 갑자기 없어지는 거예요. 제 길을 못 가는 거예요. 종점까지 도착을 못하게 하는 것이 바로 스칸달론, 이거 스칸달리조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누가 한다고요? 바리새인들, 바로 서기관들이 갓 거듭난 자, 태어난 자를 이렇게 지옥 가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바다를 좀 더 확실히 알기 위해서 평행이론이라는 것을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평행이론이라는 걸 들어보셨나요? 어떤 것을 같이 비교해 보면은 거기에 서로 짝이 되는 것이 나와. 그죠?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이거를 이제 해결해 보겠는데요. 누가복음에서는 그게 문장 전체가 안 실렸으니까 마태복음에 있는 paragraph 전체 실린 거를 갖다 놓고 거기서 한번 비교해 보면은 아, 거기서 이 영생이 뭔지, 이 또 지옥이 뭔지, 그 이제 그것을 구분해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팔 절과 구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실 때는요, 예, 내 손과 발이 이렇게 뭐 내 눈이 이걸 빼버리라 그런 말이 나오는데 여기서 너라는 것은 개인이 아니라 교회를 말합니다. 교회의 지체 중에 흠이 있으면 혼인에 부적합하다 그런 의미로 머리에 두시고 한번 마태복음 십팔 장 팔 절과 구 절을 의미를 생각하시면서 한번 볼까요? 만일 네 손이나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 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그 영원한 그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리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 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그 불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기 나온 그 너, 내, 그것은 바로 교회 지체 중에 어떤 개인을 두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개인을 두고 한다면 영생에 들어가는 사람은 눈도 빠지고 손도 없고 발도 그런 사람이 들어가, 그게 아니라 이건 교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근데 너를 범죄케 하게 하거든. 이게 바로 너를 실족케 하거든. 그러니까 교회를 실족시키고 교회의 어떤 지체를 함정에 빠뜨리는 그런 일이 있으면은 거기를 떼내버리고 교회가 온전히 돼야 된다는 그 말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 나오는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근데 영생이라는 말은 여기서 원래 원어에는 그 삶에, 그 삶은 정관사가 있으니까 그 삶은 어떤 삶이에요? 한 시대의 삶. 그러니까 이것은 다시 영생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한 시대의 삶에 예수님과 같은 삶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그 불. 그것도 영원한이 아니라 아이오니오스. 똑같은 시대를 바로 불 속에 들어가는 한 시대를 예수님과 같이 지내는 그 삶을 성경에서 영생이라고 합니다. 한 시대의 삶. 근데 예수님과 떨어져서 벌받는 삶을 한 시대의 벌인데 그 벌이 바로 불 속에서 지내는 거라고 그래서 영원한 불이라고 돼 있는데요. 그것이 영벌이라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육 절에는 그걸 영벌이라고 했죠. 그리고, 어, 여기서 영생과 뭐가 나옵니까? 불지옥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영생과 대비되는 것이 한 시대의 불이고 영생과 대비되는 것이 불지옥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같이 쭉 나, 나열해 보면 예수님과 같이 지내는 것과, 어, 한 시대 동안 불에서 지내는 것, 또 예수님과 한, 한 시대에 같이 지내는 것과 불지옥에서 지내는 것, 이것이 명확하게 되지 않습니까? 이것과 같이 갓 태어난 자를, 거듭난 자를 실족하게 범죄케 하면은 그 바다에 던져지는 것. 그러니까 그 바다가 결국 한 시대의 불이고 그 바다가 바로 불지옥이라는 것을 마태복음 십팔 장 육 절과 팔 절 구 절을 평행 이론으로 놓고 쭉 나열해 보면 바로 그 바다가 뭐예요? 한 시대의 불, 그 불지옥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아, 이제 오늘 본문의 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본문은 뭐에 연결되는 건가요? 지난 시간에 부자와 나사로의, 그 죽으면 음부에 간다는 것, 그죠? 음부에 가서 끝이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나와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 오늘 바로 십칠 장에는 음부에 죽으면 끝이 아니라 그 다음에 반드시 나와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을 설명하면서 이 말씀을 나온 것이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결국은 음부 중에 낙원에 있다가 예수님 오시면 이제 심판을 받게 되는데 그때 누구를 실족시킨 사람들은 어디에 들어간다고요? 그 바다, 결국 지옥에 들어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누가복음 십칠 장 일 절. 그런데 예수께서 그 제자들, 그 열두 사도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는 자를 통하여 화가 있으리로다. 근데 우리말 번역은 좀, 좀 제대로 안 돼 있어요. 실족해 하는 자는 화가 있으리로다 이렇게 번역했어요. 그러니까 실족해 하는 자는 화가 있는 게 아니라 원래는 어떻게 됐냐면 실족해 하는 자를 통해서 그 사람 때문에 자기도 화가 임하고 그거를 인도를 잘못 받은 사람도 둘 다 다 화가 임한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구 절에 보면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않겠느냐? 참 목회자들이, 목사님들이 잘못되면 목사만 잘못되는 것이 아니라 그 목사 인도함을 받는 그 성도들도 그 목사가 가는 곳으로 같이 가서 빠지게 된다는 것을 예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말씀 어디에 나올까요? 마태복음 십오 장 십사 절에도 보면 똑같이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지느니라. 이 구덩이는 지옥의 불구덩이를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옥은 누가 가요? 목사도 갈 수 있고요. 또 기독교인 성도도 갈 수 있어. 다만 기-, 지옥에 절대로 갈 수 없는 사람들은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들은 네, 아이러니하게 음부에서 나와서 나중에 백보좌 심판대에서 불못 갈 수는 있죠. 불못 갈 수는 있지만 지옥은 절대로 안 간다는 것입니다. 아, 이렇게 실족으로 번역된 스칸달론은 올무 또는 함정이라는 뜻입니다. 아, 영어로 스캔들, 우리는 보통 불륜이라는 거죠. 우리가 영적으로 불륜하는 것은 어떤 것이 불륜일까요? 성경에서 요한계시록을 보면 불륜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큰 음녀, 큰 성 바벨론이 나옵니다. 마지막 시대 예수님 오시기 바로 전에 교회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그 큰 성 바벨론이 어떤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는지 단적으로 한마디로 그녀가 고백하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고백이 어디 나올까요? 요한계시록 십팔 장 칠 절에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 왕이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또 나는 과부가 아니라 난 남편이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이 가장 큰 음행이고 가장 큰 불륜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과 혼인이 작정이 돼 있고 중매쟁이가 이 뻐젓이 있는데 그 자리에서 난 과부가 아니라 교회의 모습, 성도들의 모습, 또 목회자들의 모습, 이것이 가장 큰 스칸달론, 스칸달리조. 실족해 하는 것이라는 것을 예수님은 이렇게 직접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기독인들을 실족하게 하는 자는 그럼 누굴까요? 성경에 보면 불신자들이 기독인들을 실족해 하는 것이 성경에서는 아닙니다. 오히려 기독인이라고 자처하지만 예수님과의 혼인을 거부하는 목회자들, 그런, 그런 교회들, 그것이 바로 기독인들을 실족해 하는 큰 성 바벨론이고, 또 큰 성 바벨론에 그대로 있다가는 같이 그 불바다에 던져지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사 절에 보면 내 백성아 제발 좀 거기서 나오라. 그녀가 큰 성 바벨론이 받을 그 벌을 같이 좀 받지 말라. 그 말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교회에 다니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생각을 그 교회 안에서 있을지라도 생각을 바꾸라는 그런 뜻이죠. 생각을 바꾸는 것이 성경에서는 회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 이 절에 보면 그런 현장이 나옵니다. 땅 위의 왕들도 그녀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의 왕들, 땅은 요한계시록에서 교회고 왕들은 성도들이니까 교회의 성도들이 그녀 큰성 바벨론과 더불어 음행하였고, 혼준비 안 하고 다른 좋은 짝을 만나서 이렇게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고 보니까 그걸 음행이라고 말하고 있죠. 땅에 사는 자들도 그녀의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땅의 왕들은 성도들이고 땅에 사는 자들은 갓 기독교인이 된 믿는 자들이죠. 예수님은 사도들에게 실족해 하는 자들, 곧 목회자들을 통해서 화가 있을 것이라고 이렇게 경고를 하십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육 장 삼십구 절에 누굴 잘못 만나면 그 실족하게 돼요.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있느냐? 둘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않겠느냐? 아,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두껍지만 이것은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계시 통로는 구약의 선지자나 신약의 성경학자들이 아닙니다. 오직 열두 사도밖에 없습니다. 열두 사도를 통해서 예수님은 그 비밀들을 말씀해 주셨고, 그 말씀 어디 나올까요? 에베소서 삼 장 오 절에 의하면 그 거룩한 사도들, 곧 선지자들 통해서 말고는 다른 시대의 어떤 사람들에게는 그 하나님의 계시를 한 번도 보여준 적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직 사도들의 말씀을 통해서 나온 것만이 예수님의 진실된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는 것이죠. 사도들은 누굽니까? 우리의 믿음의 기초석이고 또 우리의 혼인의 중매쟁이고 결국 혼인잔치 앞에서 심판관들입니다. 혼인 준비를 잘 했는지 성령의 기름이 소멸됐는지 안 됐는지를 그걸 체크하는 사람은 열두 사도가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그날의 그리스도 심판대의 판결문을 알고 있습니다. 그 판결문이 바로 뭘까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 예수님이 거기서 말씀하십니다.
여기 있는 예수님 보좌 옆에 있는 열두 보좌에 앉은 내 형제들, 열두 사도들 중에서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바로 그 사도들의 말씀을 꼼꼼히 대접한 그들이 바로 장성한 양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다면 새끼 염소라고 이렇게 하시겠다는 그 엄중한 판결문이 있어요, 우리는. 그러니까 성경이 이렇게 두꺼운 책이지만 판결문을 요약하면 한 절로 하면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입니다. 그 판결문에 따라서 어딜 가요? 영벌도 가고 영생에도 가고 불 섞인 유리바다에 들어가고 또 천년왕국에도 들어가고 다른 길이 없습니다. 회색지대는 전혀 없는 것이죠. 그날에 부활해서 그리스도의 심판 앞에 설 때 모두가 장성한 양들로 인정을 받아 불바다 대신에 천년왕국에 들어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불 섞인 유리바다, 그 바다를 누가복음과 마태복음, 마가복음을 통해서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큰 성 바벨론화가 되어가는 그의 모습들을 보고 우리의 믿음을 다잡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